2014 아시아모델상시상식을 이끌어갈 최고의 MC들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아시아 모델들의 화려한 축제의 장 2014 아시아모델상시상식 진행을 맡은 신현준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d like to welcome you to Asia Model Awards of year 2014. Please enjoy tonight. 진행을 맡은 한고은입니다.
아시아 최고의 권위 있는 시상식에 함께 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델 한혜진입니다.
자, 세계적인 시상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아시아모델상시상식, 올해로 9번째를 맞이했습니다. 해마다 그 권위와 위상이 높아지고 있어서 전 세계 패션 피플들의 시선을 집중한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아시아 패션 중심에 있는 유일무이한 시상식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국제적인 시상식인 만큼 다양한 부분의 시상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분들이 그 영광의 주인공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대됩니다.
네.